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신일 인덕션 1구, 놀라운 59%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0단계 온도 조절과 터치 방식의 편리함, 브라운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까지 39,900원으로 주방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테팔 에브리데이 슬림 1구 인덕션으로 간편하고 안전하게 요리하세요. 슬림한 디자인에 편리한 사용성까지 69,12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맛있는 요리를 시작해보세요. 3위입니다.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오엘라 슬림 1구 인덕션 레인지 OK-SI04가 특별 할인가로 제공됩니다. 심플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으로 요리가 더욱 즐거워질 거예요. 지금 바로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신일 인덕션 레인지 블랙 1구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58%의 파격적인 혜택으로 38,900원의 득템 기회. 주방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1구 인덕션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키친아트 1구 하이라이트 전기레인지. 어떤 냄비든 오케이. 28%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화력으로 요리가 뚝딱. 지금 바로 4만